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 문제도요. 조금 접근하는 게 좀 쉽지 않은데, 그렇죠? 왜 문제가 어렵고 왜 정답이 안 나왔을까를 고민해 보면서 자꾸 자꾸 수학 문제를 볼 때 thinking하는 방법을 배워야 되겠냐? Thinking, 어떻게 사고하고 접근할 것인가를 배워야 된다고, 그렇죠? 이 문제 하나 더 알고 모르고 정답을 외우고 이런 건 전혀 의미가 없어. 자, 갑시다. A제곱 플러스 B제곱 2예요. 조금 어렵다. 잘 봐야 돼. 그렇죠? 이 다음에 C제곱 더하기 D제곱이 2예요. 그죠? 자, 이렇게 제곱 제곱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AC 더하기 BD는 2분의 1. AC 더하기 BD는 얼마? 2분의 1. 이렇게 했을 때, 이때 AD 마이너스 BC 값, AD 마이너스 BC 값, 이것은 얼마니? 이걸 묻고 있어요. 그렇죠? 해설서에 어떻게 나와 있던 간에 일단은 해설서 보고 응 이해했어. 이거는요, 별 큰 도움이 안 돼. 왜? 그 해설서에 나와 있는 거를 과연 어떻게 생각해낼 것인가, 그 과정이 중요한 거거든. 그죠? 과정이 중요하잖아요. 난데없이 뚝 떨어졌을 때. 자, 일단 도전해 봅시다. 자, 이런 생각을 해야 돼. 자, 일단 보자마자 이게 선생님이 이렇게 써놔서 그런데, 어이, 주어진 조건식이요. 이렇게 몇 개 주어져 있니? 조건식이요. 지금 3개가 주어져 있습니다. 알겠어요? 노란색 조건식 3개가 주어져 있어요. 그쵸? 자, 근데 미지수 몇 개입니까? 항상 차수와 미지수의 개수와 조건식의 개수는 미리 파악을 해야 돼. 자, 미지수는 A, B, C, D 4개인데 식은 몇 개? 조건식 3개밖에 없다. 따라서 이건요, 용가리 통뼈가 와도 A값, B값, C값, D값을 알 수는 없는 상태야. 그렇게 해서 구하라는 문제가 전혀 아니다. 거기까지 됐지? 됐어요? 오케이. A, B, C, D 값을 우리가 따로따로 구하는 게 아니라면 그럼 어떻게? 통째로 구하거나 형태를 맞춰서 통째로 구하거나 적당히 어떻게 문자 하나가 소거되거나 그런 걸 기대해야 되는데, 부정방정식 문제는 아니니까. 자, 그런 걸 기대해야 되는데 봤더니 어? 이거 봐라. 어? 어? <laughs> 바보 같죠, 그렇죠? 다시 한번 문제를 봐야죠. 막 덤비는 게 아니라 thinking 봐요. 제곱, 제곱, 제곱 곱해져 있고 곱해져 있는데 더하기 빼기 이게 뭐지? 뭔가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렇죠? 그죠? 근데 봤더니 ACBD는요, ACBD 이렇게 얘랑 얘랑 크로스로 곱해진 형태, ADBC요 이렇게 이렇게 곱해진 형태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저기 있던 두 개의 식이요, 이 두 개의 식을 적당히 더하거나 빼서는요, 이런 게 나타나기가 용이하지가 않다 이거죠. 그렇죠? 더하거나 빼서 한번 공부해봐. 더하거나 빼서요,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써먹기가 용이하지가 않다고. 왜? 형태가 지금 여기 있던 AC, 그다음에 AD, BC, BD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할 생각을 해야 돼? 곱하자. 알겠어요? 아, 그 생각이 들 수 있겠네. 물론 더하기 빼기 한번 해보려면 해봐. 근데 어차피 해봐도요, 여기 있는 걸 활용하기가 힘들 테니까 곱할 생각을 해야겠다. 그쵸? 이 생각이 먼저 들겠냐고. 따라서 solve하기를 더하기 빼기가 별로 의미가 없어서 저 두 개씩 한번 더해봤어요. 우리의 목적은 지금 어떻게든 간에 적당히 소거가 되거나, 근데 형태를 보니까 지금 소거되는 것도 아니고 통째로 구하거나 이거야. 그래서 저기 있던 거 이렇게 좌변과 우변을요, 변변 이렇게 곱해봤더니 2는 4, 여기까지 1달러. 됐습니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봤더니요, 얘는요, 전개했더니 a제곱 c제곱 더하기 a제곱 뭐예요? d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b제곱 d제곱 이렇게 전개돼서 이것이 4야. 그쵸? 이것이 4인데, 근데 여기 또 늘 ACBD요, ADBC요, 이게 이런 것들이 등장을 하려면, 여기서 이런 게 등장하려면 곱셈공식의 변형 뭐야? 제곱, 제곱이 필요한 순간이다. 그쵸? 그러니까 이 식을 써먹어야겠는데 이런 것들에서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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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이 필요하려면 그럼 당연히요, 제곱식 나오면 이걸 통째로 제곱해주는 센스가 필요한 거지. 그치? 근데 이 값은 알고 있고 이 값은 우리가 구하는 값 모르겠으니까 K라고 합시다. K. 이것도 많이 쓰는 기법이니까 기억해 두시고 K. 됐어요? 그래서 어떤 생각? 아, 이제 이 식을 제곱하고 이 식을 제곱해서요, 이걸 써먹자. 이거 제곱해주면 어떻게 돼요? AC 더하기 BD의 완전 제곱은 앞에 거 제곱 9, 그 다음에요 뒤에 거 제곱 9 더하기 2배의 ACBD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이것이 얼마야? 이것이요? 예. 이것이 4분의 1이다. 그쵸? 됐어요. 자, 잘 봐봐 지금. 잘 보는데 뭐야? 여기는요, ACBD죠? ACBD요. 이걸 제곱했더니 이런 게 나와서 우리가 써먹을 게 누구누구? AC제곱 good good good, BD제곱 good good good, 두 배의 압중 이것이 4분의 1. 됐습니까? 됐어. 다음에 우리가 궁금한 건 이거죠. 합차는 제곱으로 trans 된다는 건 앞에서 이미 강의했었고, 그쵸? 요놈 AD마BC요. 이거를 제곱해줬어요. 그쵸? 왜? 제곱해주면 이거 제곱, 이거 제곱, 요런 것들이 등장하니까 제곱해주는 거지. 그치? 제곱해주면 다음과 같아요는요. A제곱, D제곱, 다음에 뒤에 거 제곱은 B제곱, C제곱. 지금 이런 것들이 되게 궁금한 거야, 우리가. 그치? 됐어요. 그런 것들 써먹어야 되는 거니까. 다음에 마이너스 2배의 압중 해서 ABCD요. 여기도 ABCD. 이것이 얼마입니까? 이것이요? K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치? 우리는 뭐 알고 싶고요, 지금요? 예. K값만 알면 이 문제는 끝나는 거지. 그치? K값이 정답이야. K가 정답이야. 자, 그래서요. 지금 이 식에서 요거하고 요거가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뭐 할 생각해야 돼? 이제 이놈과 이놈을요, 변변 더할 생각하면 끝났죠. 그쵸? 아, 보였어. 그쵸? 끝. 따라서 변변 더해주면 A제곱 C제곱 더하기 A제곱 D제곱 얘랑 얘랑 더하고 있다. 다음에 더하기 B제곱 C제곱 더하기 B제곱 D제곱 한 다음에 뿅뿅 지워지겠고요. 더해주면요, K제곱 더하기 얼마? 4분의 1 이렇게 되는데 이게 얼마였지? 이게 지금 4였잖아. 따라서 4는요 K제곱 더하기 4분의 1 되겠고요. 따라서 K제곱은 4분의 15.
K는요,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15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15인데 문제에서 단 AD가 BC보다 더 크다고 했으니까요. K는요, 양수여야겠네요. 따라서 어떻게 돼? 마이너스 필요 없이 2분의 루트 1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됐어요. 다시 돌아와서 선생님이 이 문제 풀기 전에 바로 얘기했었죠? 이 문제 다시 이 강의를 틀어놓고 이 문제 다시 한번 공부 시작했다 라고 하는 학생들한테 주는 팁! 팁은 이거야. 이거야. 아, 일단 문제를 자꾸 읽어야 돼. 미지수가 A, B, C, D 4개가 있습니다. 조건식은 노란색이 3개밖에 없어요. 따로따로 구하는 건 아니지. 그치? 아니야. 그 다음에 적당히 어떻게 문자가 약분되거나 소거되거나 그런 걸 기대하기 좀 힘들어. 왜? 형태가 제곱 제곱 덩어리 덩어리 플러스 마이너스. 아, 그래? 그러면요, 자꾸 문제를 쳐다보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적당히 변변을 더하거나 빼거나 해서는요, 이런 거 활용하는 게 쉽지가 않아. 근데 봤더니 AC, AD, BC, BD. 아, 여기 AC, AD, BC, BD. 아, 얘랑 얘랑 곱하자. 곱하면은 변변 곱해주면은 여기까지는 쉽게 올 수 있죠. 온 다음에 또 한번 쳐다봐봐. AC 제곱, BD 제곱. 이거 어떻게 해? 이거 통째로 제곱해주면 나오는 것들 아니야? 맞지? 다음에 여기 있던 AD 제곱, BC 제곱도 이 AD마 BC를 통째로 제곱해주면 나오는 것들 아니냐고. 제곱 제곱했더니 이렇게 되겠고, 아, 하나 더. 이 값 2분의 우리가 구한 값은 K라고 합시다. K. K라고 하고요. 4분의 1 K제곱. K제곱. 그 다음에요, 변변 더해주고 나면은요, 예, 미지수 K 하나. 이거는 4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K 하나씩 하나 K 값 구하는 건 별로 문제가 안 된다. 됐습니까? 항상 미지수의 개수와 조건식의 개수와 미지수의 개수, 조건식의 개수, 문제 주어진 형태, 그 다음에 내가 구할 것들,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사고할 것인가, 이게 중요해. 이번 문제 풀이는 여기까지입니다.